안녕하세요, 기차투입니다. 이번에는 JavaScript를 이용해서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활용해 볼 텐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웹서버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가장 요즘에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인 Node.JS를 깔아 볼 텐데요. Node.JS를 왜 선택을 했냐 하면은 Node.js 자체가 JavaScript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원래 JavaScript는 client side에서만 사용하는 것이었거든요. 근데 서버에서는 피에이치피나 이제 다른 걸 사용했는데 JavaScript를 가지고 웹 서버와 웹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자체가 Node.js의 큰 장점이고요. 그렇게 해서 Node.js 자체를 깊이 배울 건 아니고 Node.js를 이용해서 하는 법을 조금 설명드리고, 그 다음에 에스큐엘도 약간은 설명은 드리겠지만 이 수업 자체는 JavaScript 위주의 수업이기 때문에 언급만 드리고 세부 디-, 그런 설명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Node.js를 다운받고 있고요. 네, 처음에 보시면 이런 문장이 나오고 그냥 다 accept를 하시면서 그냥 쭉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에 이렇게 node 다시 V라고 치면 이 Node 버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Node.js가 깔린 거거든요. 네, Node.js 사용법을 조금 더 알아보면요. 일단 node라고 치시면 이제 Node.js가 실행이 되고, 거기서 일부 이런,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여기서 이, 이런 식으로 Node.js가 실제 계산을 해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쓸 수는 있겠지만 명령 프롬프트 창에서 쓸 수 있고 .exit 하면 다시 나가고요. 그 다음에 뭐 다시 node 치셔서 들어가면 다시 Node.js가 실행됩니다. 컨트롤 C를 두 번 눌러도 나오고요. 네, 근데 이렇게 해서는 좀 사용하기가 불편하고, 저희가 하는 건 Node.js 자체가 아니고 JavaScript를 배우면서 하는 것이라서요. 웹을 구현하는 거를 목적으로 해서 간단한 것만 좀 알려드렸고, 그 다음에 Node.js를 하나 만들어, 서버를 만들어 볼 텐데요. 그러려면 일단은 새 창을 하나 만드시고요. 새로 하나 파일을 만드시는데, my server 점 제이에스를 하나 만듭니다. JavaScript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. 네, 간단하게 서버를 만들어 볼 텐데요. 네, 이렇게 서버를 한번 써봤고요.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에이치티티피라는 거를 이제 요구한다, 이제 불러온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서버인데 자세한 거는 조금 천천히 하시고, 여기서 결국엔 Hello World를 출력해라 이런 거고요. 요, 요거는 나중에 callback이나 이런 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나중에 설명드리고, 그다음에 서버는 listen 그 팔천 번 포트에서 듣고 있겠다. 서버는 항상 기다리고 있죠. 클라이언트의 접속을. 이런 식으로 일단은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서버가 팔천 번 포트에서 기다리고 있고 부르면 Hello World를 출력하겠다. 그건 에이치티티피다. 이 정도의 의미라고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해서 change directory에서 이제 그 저희 갖고 있는 폴더로 가면은 이제 dir을 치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서 그 파일 중에 여기 myserver 점 제이에스를 실행하시면 어, 팔천 번으로 가면 네, 이제 Hello World가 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고요. 일. 네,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해도 되지가 않죠. 이제 왜 그러냐면은 지금 서버를 계속 지금 실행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. 서버를 다시 껐다 켜야 되거든요. 그래서 다시 실행하고 이제 reload를 하면 이제 되죠. 이게 되게 번거롭니까 이제 요렇게는 작업할 수 없고, 그래서 필요한 게 몇 가지 있는데요. 음. Node에서 다시 나오시고 그 다음에 네, npm install express, express란 걸 까는데요. 아, 처음에 이게 npm을 처음에 이게 엔피엠을 초기화를 해줘야 되는데요. 요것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빨리 해보겠습니다.
네, Node.js에서 이제 JSON 파일이라고 이제 어떤 그런 설정 파일 같은 걸 만들었고요. 네, 이제 그냥 하면 되고요. 그다음에 엔피엠을 초기화했으니까 엔피엠이 다시 한번 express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엔피엠은 Node, 노, Node Package Manager라고 해서 쉽게 얘기해서 그 아이폰의 그런 어떤 앱스토어 같은 건데요. 요걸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. 네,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셔서 myapp이라는 폴더를 만, 만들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폴더 만들어지고요.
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폴더가 계속 만들어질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create 폴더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쓰신 다음에 이제 Node.js를 실행을 하고요. cd 이제 Node.js 폴더가 있는 데서 가서 다음에 Node.js 아까 app 점 제이에스였죠? 제이에스를 실행하면 이렇게 아까 얘기한 콘솔 명령어가 console log가 나오고요. 이렇게 하면 실행됐다는 뜻이고, 여기서 이제 삼천 번 포트였죠? 삼천 번 포트로 가시면 네, 이렇게 이제 express로 실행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할 준비는 돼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뭐 에이치 원으로 만일에 이제 이렇게 감싼다면 지금 다시 안 되는데, 그 이유는 다시 이 부분을 실행을 해줘야 돼요.
다시 서버를 다시 띄워야 됩니다. 이거를 다시 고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릴 텐데요. 이제 불편하니까 일단은 다시 한번 했고요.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hello가 크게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저기 익스, Node.js에서 Node.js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엔피엠을 설치 사용해서 express란 걸 깔아서 처음에 서버를 한번 실행을 해봤지만 이제 팔천 번 포트에서 지금 서버가 있죠. 그걸 했고 그 다음에 그걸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express란 걸 깔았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일단 그 할, 작업을 할 준비는 한 거고요. 설치 준비를 한 거고 다음부터 하나씩 좀 Node.js를 통해서 JavaScript를 좀 더 배워보겠습니다. 뭐 하나하나의 의미를 다 모른다고 해서 너무 마음 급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 배워가면서 하나씩 필요한 걸 아시면 되니까요.
예, 오늘 내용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. 한번 차근차근 해보시고 혹시 잘 안 되시면 댓글이라든가 인터넷 한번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